종민이가 오, 오른쪽이 날 것 같아가지고.
나이스. 누구야?
동훈이 빠르다.
동훈이, 동훈이 빠스야.
<laughs> 야, 이거 다 녹음된다니까 이거 여기.
<laughs> 아야, 좋아해 동훈이도.
<laughs>
어디 가지? 어? 커트해, 커트해!
오. 아, 태용이 지금 수미구나.
나이스. 이거다.
오, 됐다.
나이스. 아, 근데, 아, 근데 미끄러워 바닥이 엄청.
그래 보여.
되게 공이 쌀은 은퇴함.
아니, 너 안 올 거야 이제 풋살? 나 계속 풋살 만들 건데.
아니, 할 수는 있는데.
저번에 아무도 참여 안 해서 나랑 정채영이랑 백성 셋이 있잖아. 근데 그날 개재밌었다 진짜 역대급으로.
근데 못 가, 못. 오, 나이스!
우와, 개지리는데? 어, 뭐 안 들어갔어?
아, 아프겠다.
와, 개지렸는데. 와.
왜 이렇게 잘했어?
패스.
저기? 몰라. 이십사 번? 정훈인가?
아, 이거 촬영하니까 집중할 수가 없어. 이거 좀 찍을래?
아니, 미안해. 이게, 이게 잘하면 쇼츠 나온다니까.
내가 지금 줌을 안 하고 있어서 쇼츠 찍을 거 별로 없을걸? <laughs> 줌까지 하면
하이라이트.
어.
나이스, 나이스. 형규 처리해야 돼!
하이라이트 나오고 싶으면은 이 가까운 쪽에 들어와야 돼, 여기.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왼쪽에 서야 되는 거지. 아들이 벌써 똥 싸네.
아들이 아니야?
어.
좀 어색하다. 야! 오! 아, 이거 넘어지면 안, 또 쓸리는데.
와, 백승현.
됐다. 와.
와! <laughs> 좆될 뻔했네.
또 넘어지면 씨.
오.
어, 약간 이분 좀 멋있는데?
<laughs> 아, 민범이 누구랑, 민범이 누구랑 데이트하고 온 거야 도대체?
저기 저기 살짝 저거 저거 입고 있으니까 살짝. 에이.
<laughs> 오.
야, 근데 막 이거 원래였으면 잡았겠다.
뭘?
치고 나오는 게 저기 저는 파랗게 약간 더 잘 나오는
오, 패스.
혹시 파스 있으세요?
저희 이따 한번 다시 물어볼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간우가 그러니까 승수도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올라갔어요. 간우가
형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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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규.
근데 약간 이제 처음에 공격 아예 저희 골로 올라간 상태에서 수비할 때는 처음에 올라갈 때 한 명은 받아줘요.
온다, 온다.
약간 센백이 올라가서 받아주면 한 명은 계속 위에서
오, 개쩌는데?
받아주고.
아무도 없어.
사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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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골. 다시 다시 다시.
아, 오늘 근데 어떻게 걸어?
그러니까 쌤 쌤백이 너무 직관이다.
이야. 와.
나이스.
때리지. 아.
나이스. 한 골 더 넣으면 그냥 수비 한 다섯 명 되겠다. <laughs> 한 다섯 명 되겠다. 그냥 쌤백 보고 싶은 사람 다 보면 될 것 같아. 딱.
됐다. 와, 씨.
어, 나이스.
나이스. 잘 줬다. 잘 줬다, 잘 줬다, 잘 줬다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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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와, 씨, 잘했. 아우, 저기 왜 아예 비었냐.
나이스.
가운데가 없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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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이스.
까비.